전도서는 서론과 결론을 제외하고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기록이 됩니다. 하나는 인간이 이 땅에서 성취한 모든 것이 헤벨, 즉 헛되다 하는 말이고요. 다른 하나는 인간의 무지로 인하여 오는 헤벨, 즉 헛됨을 얘기합니다. 우리 성경에는 헛되다, 헛되다, 헛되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히브리어로 헤벨이라고 하는 용어입니다. 이 헤벨이라는 의미는 뭐냐 하면은 헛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쓸모없다는 의미도 아니고 은유적으로 표현하게 되면은 시간이 짧다, 공허하다, 열매가 없다, 모호하고 이해할 수 없다 하는 의미로 해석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땅에서 성취한 모든 것들이 헤벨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성취한 것에 만족하거나 이 땅의 것을 추구하는데 모든 에너지를 쏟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이지요. 오히려 이 땅에서 주어진 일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인간의 무지로부터 오는 이 헤벨, 즉 헛됨을 선포합니다. 인간은 적당한 때를 모르고, 그리고 인간은 미래를 모릅니다. 그래서 순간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인간은 자신의 지식이라든가 지혜, 경험을 의지하면서 살려고 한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인간의 어떤 연약함을 얘기한 후에 전도자는 십일 장 칠 절부터 십이 장 십사 절까지 결론을 얘기합니다. 이 땅에서 일어난 모든 일이 헤벨이기 때문에 인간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지금 결론에서 얘기해 주는데, 이 결론은 두 가지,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오늘 읽었던 부분이 인생의 짧음을 얘기하면서 인생이 짧기 때문에 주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주님을 기억하라 하는 것이고요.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음 주인데 그 지난 후에 마지막 부분을 이제 설명하려고 합니다. 전도자는 젊은이들에게 삶을 즐기면서 살라고 권면을 합니다. 여기서 젊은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는데 이것은 문자적으로 젊은 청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한 지혜자의 교훈을 듣고 배우고 있는 모든 사람을 지칭할 때에도 청년이라는 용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청년이라는 용어는 단순히 청년을 의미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을 듣고 보고 사는 이 청중을 의미한다는 것을 얘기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전도자는 이 모든 청중들에게 빛을 보고 사는 것, 해를 보고 사는 것을 즐기고 기뻐하라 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빛을 보고 사는 것, 해를 보고 산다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현재 살아있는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살아있기 때문에 빛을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살아있기 때문에 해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현재 살아있는 것 자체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지요. 내가 무엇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을 했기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살아있는 것 자체가 기뻐하고 살아있는 것 자체가 즐거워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심지어 팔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래 살고 있다고 한다면은 그 장수 자체를 가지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것 자체가 기쁨이고 즐거움이라고 한다면은 살아있는 동안에 만날 수 있는 아름다움이라든가 행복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추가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 것이지요. 함께 기뻐하고 누릴, 함께 삶을 누릴 수 있는 가족이 있다고 한다면은 마음껏 즐거워해야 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함께 나눌 수 있고 함께 정을 나눌 수 있는 성도가 있다고 한다면은 마음껏 즐거워해야 하는 것 또한 덤이 되는 것입니다. 왜 살아있는 것 자체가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될까요? 왜 살아있는 것 자체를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하냐 하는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 하면은 인생에는 어두운 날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어두운 날라는 용어를 생각해 보면은 이 땅에서 살면서 경험해야 하는 많은 실망과 비극을 얘기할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고된 인생, 그리고 어둡고 흐린 인생을 의미할 수도 있고요. 어쩌면 절망적이고 다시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인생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날을 생각하게 되면은 살아있는 것 자체가 힘들고 고성, 고통스러운 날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어두움은 뭐냐? 죽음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인생에는 수많은 이제 우여곡절이 있지요. 기뻐하는 날이 있는가 하면은 슬퍼하는 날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는가 하면은 절망이 있지요. 밝은 날이 있는가 하면은 어두운 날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인생의 희노애락을 느낄 수 있는 것, 다시 말해서 살아있는 것 그 자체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참 여러분들이 동의하지 않겠지만은 전도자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권면은 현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정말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드는 대목이에요. 왜냐하면은 어두운 날, 절망의 날이 어느 세대보다 많기 때문에 그래요. 때때로 좌절하고 절망하는 모습을, 모습은 우리의 현 주소일지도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은 현실 앞에서 좌절하고 절망합니다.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불구하고 가로막고 있는 벽이 높을 때 우리는 좌절하고 절망하지요. 취업이나 결혼의 이 높은 벽 때문에 좌절하거나 절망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도 벅찰 때, 또 벅찬 삶을 맞이할 때에 우리는 좌절하고 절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좌절하고 절망합니다. 지금 전도자가 이런 것들을 모르기 때문에 즐거워하라고 하고 기뻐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알고 있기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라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는 항상 어둠의 시기가 오고 어려운 시기가 옵니다. 그래서 즐길 수 있을 때 즐기고 기뻐할 수 있을 때 기뻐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그날은 다시는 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둠 속에서, 고통 속에서 즐길 수 있다면 즐기라고 하는 말에 권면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실 자세히 보게 되면 인생은 짧기 때문에 그래요. 팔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가올 모든 것이 헛되다. 여기서 헛되다는 얘기가 뭐냐면 쓸모없다, 무익하다 하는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헛되다는 의미는 뭐냐 하면은 헤벨이라는 의미인데 시간이 빨리 흘러간다, 혹은 시간이 짧다 하는 의미가 들어갑니다. 해와 빛을 볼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지나가요. 짧아요. 어두운 날 짧고 빨리 지나갑니다. 즐겁고 기, 즐겁고 기뻐해야 할 날 짧고 빨리 지나간다는 거예요. 고통스럽고 절망스러운 날 짧고 빨리 지나가요. 앞으로 다가올 미래, 우리는 큰 것처럼 보이지만은 짧고 빨리 지나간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빨리 지나가고 순식간에 흘러가기 때문에 순간순간을 즐겁게 살아가라 라고 권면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간을 기뻐하고 즐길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날을 기념하는 크리스마스가 이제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주가 지나면 한 주가 되게 되면은 이천이십이 년도라고 하는 한 해가 저물어 가지요. 순간적으로 한 해가 지나가고 있는 것을 여러분 느낄 거예요. 새롭게 시작하겠더라고 송구영신 예배를 드렸던 것이 어제인데 벌써 한 해가 지나고 다시 송구영신 예배를 우리는 드려야 하는 겁니다. 한 해 동안에 우리는 많은 일들을 경험했지 않습니까? 어려운 일도 있었고 즐거운 일도 있었습니다. 다시는 기억하지 말아야 할 일들이 있었던가 하면은 영원히 기억하고 싶은 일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사건들이 순식간에 흘러갔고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인생은 짧고 순식간에 지나가기 때문에 전도자는 우리에게 순간순간을 기뻐하고 순간순간을 즐거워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순간순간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시간에도 기억해야 할 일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해야 돼요. 젊을 때 즐기는 모든 일에 대한 심판을 받을 심판의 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 절과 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젊은이여 젊을 때에 젊은 날을 즐겨라. 네 마음과 눈이 원하는 길을 따라라. 다만 네가 하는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만을 알아라. 네 마음의 걱정과 육체의 고통을 없애라. 혈기왕성한 청춘은 덧없이 지나가기 때문이다. 젊음이 좋은 이유는 뭐냐? 힘이, 힘이 있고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젊음이 좋은 이유는 뭐냐 하면은 태양을 가슴에 품어도 그 태양을 녹일 수 있는 에너지와 정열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젊음 자체가 좋은 거예요. 지금 전도자가 그 사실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날을 즐기라. 즐길 수 있는 날을 즐기라. 네가 마음에 마음과 눈이 있는 대로 원하는 대로 즐겨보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젊을 때 행한 모든 일에 판단을 받을 날이 있다는 사실, 엄연한 사실입니다. 학생에게는 중간고사와 학기말 시험이라 하는 엄청난 스트레스가 놓여져 있겠지요. 직장에게는요, 중간평가, 고가평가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승진할 것이냐 아니면은 못할 것이냐가 달려 있습니다. 인생에게는 죽은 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얘기합니다. 젊었을 때 즐길 수 있는 모든 것을 즐겨라. 그러나 그 모든 것에 대한 평가, 심판이 있다는 것 또한 알면서 즐겨야 한다. 여러분, 또한 기억해야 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그 청춘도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인생은 짧아요. 더덥이 지나갑니다. 젊음 짧고 지나가요. 정말 우리는 엊그제 같았는데 이 말 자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엊그제 같았던 그 삶이 돌이켜보니까 벌써 삼십 년, 사십 년이 지나간 후였다는 것을 우리는 종종 좀 깨닫게 되고요. 문득문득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인생의 속도는 나이와 비례가 됩니다. 처음에는 십 킬로미터 이내로 달리지요. 그런데 이십 대가 되면 이십 대가 이십 킬로미터 달리고 삼십 대가 되면 삼십 킬로미터 달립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이 속도는 빨라지는 거예요. 물론 한 오십 킬로미터 밑에까지는 조금 느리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육십 대, 오십 대 넘고 육십 대가 되면요, 그 후가 되게 되면은 인생은 가속 돌아가는 것이 붙게 됨으로 말미암아 총알처럼 달려가 버려요. 그래서 지나간 세월들은 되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오늘 춥습니다. 그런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나 인생은 다시 돌아오지를 않아요. 저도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한 번 지나간 인생은 결코 돌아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자가 말하는 게 뭡니까? 인생은 순식간에 지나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 대, 이십 대 영원히 지속될 것만 같았는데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순간을 즐겨야 합니다. 또한 평가받고 심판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이 심판의 날이 있기 때문에 전도자는 젊은이들에게 즐기되 악을 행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젊음은 즐기는 건 좋습니다. 그러나 악을 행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젊음을 즐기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한다면은 젊음의 한순간을 헛되이 보낼 수는 없는 것이에요. 의미 없는 즐김은, 의미 있는 즐김은 좋지만은 의미 없는 즐김, 악을 행하거나 무의미한 즐김은 안 된다는 것을 지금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무의미하게 보내는 그 순간 평생 후회하는 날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특별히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 이제는 후회해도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늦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는 것이 심판에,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는 날일까요? 십이 장 일 절과 칠 절에서 지금 준비해야 하는 것들을 가르쳐 주는, 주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육 절과 칠 절은 이렇게 갑니다. 젊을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한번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젊을 때에 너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고생스러운 날들이 오고 사는 것이 즐겁지 않다고 할 나이가 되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기 전에, 먹구름이 곧 비를 몰고 오기 전에 그렇게 하여라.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은사슬이 끊어지고 금그릇이 부서지고 샘에서 물뜨는 물동이가 깨어지고 우물에서 도르래가 부서지기 전에 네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육체가 원래 왔던 흙으로 돌아가고 숨이 그것을 주신 주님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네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지금 일 절과 이 절, 육 절과 칠 절에서 반복하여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죠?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이거예요. 젊을 때 마음껏 놀 수 있습니다. 원한 대로 즐기고 원한 대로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날이 길지 않다는 것 또한 기억해야 할 뿐만 아니라 그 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 또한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젊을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통스러운 날들이 오기 전에, 즐겁지 않다고 할 나이가 되기 전에, 해와 달, 별들이 어두워지기 전에, 먹구름이 비를 몰고 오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전도자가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전에, 전에, 전에를 강조하고 있어요. 무슨 뜻이지요? 인생의 즐거움은 순식간에 사라진다는 거예요. 인생은 짧다는, 짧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절망스러운 인생을 만나기 전, 인생의 마지막 죽임이 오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고 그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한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 말의 의미를 여전히 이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분들은 이 말의 의미가 가슴 깊은 곳, 곳으로 바뀌어 오는 분들도 있어요. 창세기, 아니, 전도서 십일 장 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그런데 십이 장 일 절에서 뭐라고 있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가리켜서 지금 심판의 하나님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리를 창조한 목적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발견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창조주 하나님이 심판의 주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창조하신 목적을 발견한다면은 심판의 때에 보상을 받게 될 것이겠지요. 그러나 인생의 목적을 찾지 못하고 그 목적대로 살지 못한다고 한다고 한다면은 심판의 날에 땅을 치며 후회한들 이미 늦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분에게서 벗어난 삶을 청산하고 그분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짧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땅의 종착역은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그 종착역이 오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렇게 지금 전도자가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전도자가 삼 절에서 오 절까지 인생의 짧음을 다시 한 번 더 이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연은 때가 되게 되면 다 쇠퇴하게 하고 기능은 약화돼요. 팔팔하던 팔, 어느 때부터인가 떨리기 시작을 합니다. 젊을 때 쉽게 들던 물건도 이제 나이 들면 들기가 힘들어져 갖고 자녀들에게 얘 들어달라 얘기하고 하겠지요. 젊었을 때는 산이며 들이며 계단을 뛰어오르던 그 두 다리가 약해져서 이제 쉬지 않으면 오를 수 없게 되고 더 이상 계단을 올라갈 수 없을 정도로 두 다리가 약해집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도 엘리베이터가 필요하다고 한 말을 종종 듣는 이유도 거기에 있지요. 귀는 먹어서 소리는 잘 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보청기를 사용해야만이 들, 들을 수 있겠지요. 그러다 보니 삶의 현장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부르는 찬양 소리도 듣지 못하고 새들이 지저거리는 자연의 아름다운 소리도 듣지를 못하게 됩니다. 젊을 때는 나무를 올라타고 감나무에 올라가가지고 감 딸 때가 엊그제 같았는데 이제는 무섭고 다리가 떨려서 그, 그것조차 올라갈 수가 없게 돼요. 마음과 몸은 높은 곳을 바라보게 되면 떨리고 두려워집니다. 검은 머리 이제 언제부턴가 흰머리 파, 파뿌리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염색약을 발라야 합니다.
젊을 때 보약 먹으라 하게 되면은 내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하면서 화를 내지요. 밥만 잘 먹으면 되지 않냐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녁 늦게까지 피자를 먹고 치킨을 시켜서 먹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여섯 시, 일곱 시 이후면은 피자는 고생하고 치킨도 먹을 생각을 못해요. 먹으면 소화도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고 일어나면은 몸이 이상해지기 때문이지요. 원기를 위해서 보약 지어 먹어봅니다. 그런데 그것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 느끼게 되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무슨 뜻이지요? 사람이 늙어가고 있다 하는 증거입니다. 모든 사람은 나이가 들면 이것을 느끼게 되어요. 우리의 할아버지, 우리의 아버지가 이런 모습으로 늙어가고 있었는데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히 늙지 않을 것 같았던 우리의 모습이 언제부턴가 할아버지의 모습, 아버지의 모습으로 닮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람은 영원히 쉴 곳으로 가지요. 노인정으로 가고 양로원으로 가다가 드디어 이 땅을 떠나게 됩니다. 조문객들은 오고 가지요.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은 다 상하고 쇠퇴해지요. 몸도 망해지고 마음도 망해지고 모든 부분이 끊어집니다. 좋은 옷, 차, 이 모든 것 쓸데없을 때가 있을 거예요. 아무리 좋은 차 타지 못할 때가 있고요. 아무리 좋은 옷 입으지 못할 때가 있단 말이지. 여러분들이 양로원으로 갈 때에 그 비싼 옷 아니까 안 가져가요. 잠옷까지 하나만 가져가도 충분합니다. 왜? 그것도 필요 없어요. 장로원 가게 되면 다 주니까. 그리고 인생 떠날 때에 아무것도 가지고 못 가요. 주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도자가 이렇게 모든 것이 상하고 부서지고 망가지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육체가 왔던 흙으로 돌아가기 전에, 숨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전도자가 젊은이들에게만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 모두에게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주님께서 돌아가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죽음이라고 하는 학문이 있어요. 처음 들어보겠지요? 이 죽음이라는 학문은 뭐냐? 이 죽은 사람들이 인공호흡기라든가 다른 기구를 통해서 살아난 후에 그들이 어디로 갔다 왔다 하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죽었다가 달아난 사람들을 대상으로 연구하기 시작한 학문이 죽음학입니다. 그런데 죽음학에 의하면 죽음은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세상으로 가는 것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다른 세상으로 가는 것을 가리켜서 죽음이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을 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죽음을 연구한 학자들이 내린 결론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인생이 늙어서 모든 것이 깨어질 때에 우리는 이 땅을 떠나 다른 세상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전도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요. 신약 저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인 지옥으로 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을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자가 얘기합니다. 이 땅을 떠나 다른 세상으로 가기 전에 먼저 창조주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땅의 삶은 순간적이고 짧기 때문입니다. 이 땅은 영원히 살 곳, 영원히 영원한 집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들도 인식할 거예요. 잠깐 들렸다가 가는 여행지와 같은 것이 이 땅입니다. 그런 점에서 인생은 나그네 인생이에요. 나그네 인생을 마치고 고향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우리는 우리를 이 땅에 보낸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행을 해봤을 겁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곳을 가봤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머릿속에 있을 뿐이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현실은 여전히 암울, 암울하고 현실은 여전히 고통의 연속이지. 탕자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기 전에 그는 아버지를 생각했던 것처럼 우리는 이 땅을 떠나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전도자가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마음껏 즐길 수 있다. 그러나 인생은 짧다. 짧기 때문에 순간순간을 즐겨야 하지만 그 순간순간 즐기는 인생 다음에 반드시 하나님이 평가하고 심판할 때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주님 앞에 올바로 가라 하고 지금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서는 바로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고 가고 있는 많은 젊은이들에게, 많은 성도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본향으로 돌아갈 때가 있기 때문에 그 전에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 전도서예요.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이 땅을 떠나기 전, 심판의 날을 기억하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